계속해서 유다서의 말씀을 우리가 상고해 가는데 서론에서 우리가 교회의 승리로서의 증거를 살펴봅니다. 자, 요한계시록에서 주어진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많은 그 과정 속에 살아가지만 결론이 중요한 거죠. 네, 마지막 순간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과정 속에서 승리의 삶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마지막에 승리하지 않으면 결국은 그건 온전한 승리가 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이 교회에 승리하는 그 증거를 말씀해 주는데 그리스도의 교훈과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clears throat> 마지막에 승리하는 것도 우리는 내가 어떻게 해서 승리하는 걸로, 내가 신앙생활 잘해서 승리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뭐에 대해서 능력이 없는가? 바로 죽음에 대해서 능력이 없는 거예요. 사망의 권세를 우리가 물리칠 수가 없어요. 질병의 권세도 물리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그 신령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그 우리에게 정말 참 영역이 있느냐? 그 영역은 우리에게 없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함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진리가 뭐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자, 누구를 믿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영원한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통치해 주시고 마지막에 신령한 그 나라를 우리로 하여금 뭐예요? 정복하게 만들어 주신다. 어떻게? 주님과 한 몸이 되어져서 들어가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과 떨어져서는 도저히 그 신령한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점점 이 땅에 광야 생활하면서는 늘 그리스도의 그 성품, 신의 성품에 이를 수 있도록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뭐 하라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너희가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그러니까 신령한 젖을 진리로 무장이 돼서 그 하나님이 믿어져야 돼. 그 하나님의 속성, 오대 속성이 믿어져야 돼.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 영원한 왕이시고 영원한 제사장이고 참 선지자다. 이게 믿어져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능히 살 수 있는 거룩한 몸이 이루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승리한다. 그러니까 아무 염려할 게 없죠. 내가 어리석고 미흡하고 어, 나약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염려 걱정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우리가 할 수 없는 그것들을 다 해주시는 거예요. 모든 죽음의 문제, 사망의 문제, 질병의 문제, 모든 이 땅의 고통의 문제, 이런 걸 다 완전히 해결해 주시고 그 신령한 복을 받고 우리가 영원토록 생명수를 먹고 생명과를 먹고 생명의 떡, 떡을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 그 그림자로 보여준 게 바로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광야 사십 년 동안에 하나님의 위로부터 뭘 주셨어요? 만나를 주셨지 않느냐. 그 만나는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그 신령한 만나를 말해주는 거예요. 신령한 떡을 말해주는 거다. 그 신령한 떡이 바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그 생명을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받고 영원히 살게 되어지는데, 그렇게 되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승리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 패배하면 안 되죠. 예? 질병에 패배하고 또 죽음에 패배하고 그리고 세속주의에 패배하고 공로주의에 패배하고 그런 패배가 연속된다 그러면 결국은 정말 신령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느냐. 물론 예수 믿음으로 들어가죠. 예, 그건 분명한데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되어진다. 이거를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교훈과 약속이 주어집니다. 그리스도의 교훈과 약속이 주어지는데 그 저장은 나왔죠. 알이씨는 나왔죠. 그러면 돼요. 자, 그래서 그리스도의 교훈과 약속이 주어집니다. 두 번째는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과 권능이 주어집니다. 그리스도의 진노와 심판이 주어지고 마지막에 그리스도의 승리와 왕국이 주어집니다. 자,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아시아 일곱 교회에 교훈을 주시는 거예요. 너의 이름은 금면류관, 예? 생명의 면류관을 쓰게 될 것이다. 이기는 자, 이기는 자에게는 승리하게 만들어 주신다. 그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속을 부여잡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아, 뭘 붙잡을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아무리 예, 훌륭한 선배를 붙잡아도 그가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가족이라도 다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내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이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만 내게 영원한 참 생명을 주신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약속, 그 약속을 우리가 부여잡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약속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이 내게 없다. 내가 약속을 부여잡지 못했다 그러면은 우리는 정말 허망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 없는 삶을 결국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약속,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이 신약 성경에 가득 차 있다. 근데 그 약속을 눈으로 보지 못한다 그러면 그것은 결국은 우리가 마지막에 승리할 수가 없게 되어지겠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교훈과 약속이 주어져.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그리스도의 그 영광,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그리스도의 권능, 힘이 있어야 되죠. 힘이 없으면 이 권, 약속을 이룰 수가 없어요. 사람의 약속은 힘이 없으니까 늘 부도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주님의 약속은 부도가 나질 않아요. 왜? 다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분명히 다 해결해 주십니다. 질병도 해결해 주고 사망에 쏘는 것도 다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영원한 신령한 나라에 들어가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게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에, 그렇게 우리에게 약속을 성취해 주시는데 그 약속대로 뭐예요? 이 세상의 모든 불의한 세력을 진노로 다 다스립니다. 그 세력 중에 가장 큰 게 뭐예요? 짐승과 음녀 세력이다. 잘못된 종교 지도자들, 이런 자들을 전부 다 진노로 심판해버린다. 그러니까 멸망할 자는 그릇된 지도자, 사꾼에게, 거짓 선지자에게 그게 좋다고 자꾸 쫓아가는 거고, 진짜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작정한 자들은 뭐예요? 참, 예? 참 지도자를 따라가게 되어진다. 근데 그거 구별하는 방법이 뭐예요? 정말 저게 거짓 지도자냐 참 지도자냐? 그것은 가장 구별할 수 있는 그 핵심이 뭐예요?
지혜와
그렇죠. 진리를 분별하는데 우리가 나타나는 현상은 이권에 매이는 지도자는 다 잘못된 것이다. 자기를 위해서 목회하는 건지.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랬잖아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된 성도와 신랑 되신 누구? 주님과 중매시킨다. 근데 중매하는 자가 자기가 신랑 노릇 해버린다 이게. 요즘 그런 지도자가 많다 이게. 그러면은 이게, 이게 말, 말, 말이 전혀 안 되는 거죠. 에? 어떻게 중신, 중신하는 사람이 신랑 위치에 가서 서버리느냐 이게. 그래서 신비주의자를 조심해야 돼요. 거의 신비주의자들은 보았다, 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직통이다 이게. 자기만 직통이다. 그래가지고 신, 신권을 자랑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
천사를 통해서 나, 나에게 부탁을 했다. 그래서 신탁을 받았다. 이래가지고 어, 날뛰는 사람들은 결국은 거짓 선지자에 불과하다. 그래서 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전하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 그것이 바로 뭐예요? 부활의 진리입니다. 부활의 생명을 전해야 돼요. 그리고 다 우리는 뭐예요? 예? 그 말씀에, 말씀의 권위에 다 순복해야 된다. 권위라는 게 도대체 뭐냐? 절대 권위는 뭐예요? 오직 하나님의 권위, 권위만이 절대적인 거죠. 그래서 늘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권능을 다 행하시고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진노하신다. 그리고 모두 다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그리스도는 승리하십니다. 약속대로 그리스도의 왕국은 세워지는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한도다. 그래서 처음부터 약속이 완전히 성취되어지는 그리스도의 승리와 왕국이 주어진다. 그래서 약속은 뭐예요? 성취된다. 이것이 너무나도 분명하니까 우리가 내 마음속에 정말 모든 것이 정말 가까운 사람들이 정말 멀어지고 이럴 때마다, 그래서 나이가 먹는 게 슬픈 이유가 뭐예요? 가까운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먼저 받고 다 가니까 이제는 나밖에 남지 않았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과 막 싸울 적에 그는 하나님 앞에서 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한 사람 남은 게 아니라 하나님은 수없는 천군 천사를 동원해 주시고, 예? 그리고 숨어서, 예? 피신하면서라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부여잡, 약속을 부여잡은 사람들이 이 땅에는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리스도의 그 승리가 우리에게 반드시 주어진다. 이 약속에 부여잡으니까 오늘 우리에게 위로가 주어지는 거예요. 이 위로, 하늘의 위로죠. 이게 말씀의 위로입니다. 이 위로를 부여잡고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돈을, 돈이 좀 더 주어지면 그 돈의 힘으로 위로를 받고 살아간다 이게. 이거는 영원하지 않다. 영원한 위로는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거다. 이 말씀으로 주어지는 거다. 그래서 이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 이제 주님의 나라에서 모두가 다 만나는 그날까지, 그 승리의 날까지 우리가 담대하게 오늘 육체의 형상을 주신 이 순간 내가 그래서 입, 입으로 말할 수 있고 손으로 움직일 수 있고 걸어갈 수 있는 이, 이 형상을 주신 이 순간 때까지 정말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 하나님 기쁘신 뜻대로 살아야 되고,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살려니까 고민이 많은 거예요. 내가 지금 사는 것은 뭐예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예요. 나는 이미 죄의 몸으로 이미 나라는 것은 다 이미 예? 사망에, 영적 사망에 처한 거잖아요. 영은 사형체로 죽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생명이, 내 영이 다시 살아나게 되어졌다. 그래서 내가 사는 것은 지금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예요. 그 약속이 나를 살리는 겁니다. 이 약속이 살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그 약속이 어디까지? 그리스도의 승리와 왕국이 주어질 때까지 나로 하여금 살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이 힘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물질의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의 힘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이것이 바로 위로입니다. 세상에 뭐 부여잡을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교훈과 약속은 바로 교훈의 약속의 동기를 말해주고 그리고 교훈의 약속의 내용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말해주고 그리스도의 권능을 보여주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진노와 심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왕국과 그리스도의 승리와 왕국이 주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개략적으로 이제 대략 살펴봤는데, 자, 이런 가운데 바로 우리가 상고하고자 하는 유다서는 교회의 투쟁으로 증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는 부단히 투쟁해야 됩니다. 그냥 한가한 마음 먹고, 야, 어떻게 하면 즐기자, 어떻게 하면 정말 안락하게 보내자, 이런 상, 이런 우리 자세를 가지면 안 되고 투쟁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 투쟁이 끝날 때는 언젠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야 끝나는 거예요. 거기에는 염려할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투쟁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안식의 땅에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그래 이 땅은 우리가 투쟁해야 된다.
때로는 이것이 힘겹고 버겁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는 투쟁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히브리서부터 유다서까지 주어지는데 첫 번째 유, 유대주의에 대한 경계를 말해줍니다. 자, 예수 신, 유대주의를 우리가 이기려고 하면 바로 유대주의보다 무엇이 우월한가를 깨달아야 돼요. 우월, 더 우월하다 그러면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단단히 부여잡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유대주의란 말은 바로 율법주의를 말하는 거예요. 율법주의라는 또 구체적으로 말하면 뭐예요? 공로주의다. 공로주의란 뭐예요?
자기가 공을 쌓.
자기, 자기가 자꾸 드러나는 게 공로주의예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역사가 되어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게 복음신앙이다. 그래서 유대주의 이거 경계해야 되죠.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 뭐예요? 예수 신분이 얼마나 우월한가 이걸 깨달아야 돼요. 내가 믿는 예수가 얼마나 우월하신 분이냐. 그래서 그 우월하신 거를 그 사역의 우월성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신앙, 신앙의 우월성과 교훈을 말해주는데, 자, 예수님이 우월한 건 우리가 전에도 상고했죠. 첫 번째 뭐가 우월합니까? 성막으로서 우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물로서 우월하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사장으로 우월하다. 그러니까 제물과 그 세 가지는 뭐예요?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섬기는 거는 내가 섬기는 유대주의 이런 방향이 아니라 누가 섬겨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섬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졌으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자가 되어졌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나가야 되죠. 그것이 바로 그런 삶 속에 살아가는 게 유대주의를 다 경계하고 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에 보면 그 외형적인 형식에 매여 있는 신앙, 이런 신앙은 결국은 내면의 신앙 세계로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보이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게 존재한다는 그거에 익숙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그 선배들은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다윗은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했다고 그랬어요. 이게 묵상을 딱 하면 뭐예요? 보이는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말씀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훈련이 계속 되어져야 되는데 우리는 눈만 뜨면 현상에 매여서 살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의 세계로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눈 뜨면 현실 문제 해결하기에 바쁜 거예요. 우선. 예? 의식주도 해결해야 되고 막 이렇게 매이다 보니까 결국은 뭐예요? 진리의 말씀의 세계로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 진짜 나의 실체라는 게 뭔가? 나의 실체는 뭐예요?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이다. 늘 그걸 생각을 해야 돼. 내 속사람이 하나님 말씀으로 부여, 부여한 자가 되어져야 돼. 풍성한 내 심령이 점점 되어져야 돼. 그래서 부족하다는 여기서 벗어나 버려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삶을 살아가는데 늘 우리가 부족하다는 감정 속에 살아가죠. 여기서 탈피해야 된다. 육신적으로는 부족하죠. 그러나 영적으로 뭐예요? 내 심령은, 내 영혼은 만족합니다. 무엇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니까 만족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긍휼, 그 하나님의 자비, 내가 이렇게 어리석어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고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 자비로우심을 생각할 적에 마음, 내 마음의 부요함이, 내 심령의 부요함이 주어집니다. 이런 심령을 가지고 우리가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세상은 정말, 예? 얼마나 각박한 세상이냐. 그래서 없는 것 같은데 있는, 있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 아무것도 소유한 거 없는데 소유한 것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게 영적 신앙생활이죠. 그런 단계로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속주의에 대한 배격이죠. 자, 세속주의를 물리쳐야 된다. 그래서 나라는 것이 결국은 이 세속주의에 빠져버린다 그러면 계속 뭐, 뭐만 추구하게 돼요? 예? 물질적 가치관을 추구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유대주의 세속주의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되는데, 세속주의는 첫 번째 세속적 행위를 금지하는 말씀이 야고보서에서 주어집니다. 세속적인 행위로 자꾸 들어가지 않도록 나를 자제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성도의 거룩한 생활입니다. 그래서 세속주의를 떠나서 거룩한 생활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 야 그럼 물질을 다 초월해가지고 물질 세계를 떠나면 아예 그냥 되는 거 아니냐. 그거는 옛날 수도사들이나 하는 얘기예요. 중세교회사에서. 우리는 그 물질이, 물질 세계에서 우리는 아니 살 수가 없잖아요. 예, 당장 육신은 빵을 먹어야 되죠.
더 육신은 또 막 고통 속에 사는 것보다 안락한 생활을 해야 되죠. 그거를 추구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마음을 다 뺏기지 말라는 거예요. 예. 열심히 일해서, 예, 열심히 육을 잘 건강하게 만들고, 그리고 이 육 안에 들어가 있는 내 영, 내 심령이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두 가지를 다 해야 된다. 그래서 두 마리의 토끼를 잡아야 됩니다. 여기에 광야 생활에 어려움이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신령한 나라에 들어가면 두 마리의 토끼 잡을 필요가 없어요. 왜? 거긴 영의 세계니까 육신의 문제가 아무런 문-, 육신을 가지고 가지 않으니까, 부활의 몸, 신령한 몸으로 들어가니까 육신의 문제는 지금 이 땅에서 주어지는 시간세계에 주어지는 이 모든 문제는 다 싸그리 다 해결해 버리고 마는 거예요. 천국 가서도, 예? 보일러 돌려야 되고 밥해 뭐, 압력솥 있어야 밥을 해먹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세 번째는 불의한 자들을 경계해야 된다. 이 세속주의에 빠지지 않으려면 불의한 자를 다 경계해야 된다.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에 대한 대적입니다. 세 번째는 에, 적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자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확증이 주어져야 돼요. 그래서 예수는 정말 참 영원한 참 선지자고, 예수님은 영원한 왕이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장이다. 나의 모든 허물을, 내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내가 실수를 반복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뭐예요? 택한 자인 나를, 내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다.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해 주신다. 근데 시간 세계 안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 이게 있죠. 근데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이라 영원 세계 안에서 우리 시간 세계에 주어졌던 모든 것을 다 영원 세계 안에서는, 시간 세계 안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구분이 되지만은 영원 세계 안에서는 이 자체 구분이 없어요. 왜? 시간이라는 게 없으니까. 낮과 밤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리스도 깨달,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가 그걸 깨달아야 되죠. 그리고 두 번째, 미혹자에 대한 경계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는 투쟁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뭐와 투쟁의 첫 번째, 유대주의와 공로주의, 나라는 거와 투쟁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속주의와 세속주의에 물들지 말아야 돼. 세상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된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신령한 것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그 신령한 약속이 내게 주어졌어요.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 것으로, 에? 즐겁게 그렇게 살아가지만 우리는 뭐예요? 우리 심령이 하늘에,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그 약속에 의해서 심령의 부요함과 풍성함을 가지고 살아간다.
그래서 육체의 즐거움이 아니라 우리는 뭐예요? 심령의 즐거움, 심령의 안식을 가지고 살아간다. 이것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죠. 그래서 우리는 세속주의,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자들을 다 우리는 물리쳐야 된다. 그래서 적그리스도를 다 물리쳐야 돼요. 이단들을 다 배격해야 된다. 그리고 오직 우리가 주님만을 따르면서 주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본서는 유다서는 미혹자에 대한 경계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성경에서 본서의 위치를 우리가 간략하게 또 살펴보면 바로 여호와의 언약, 이거는 신약은 그리스도의 성취죠. 그 제일 편은 신약에서 제일 편, 전반부는 예수를 통한 성취고 두 번째는 후반부는 성령을 통한 성취예요. 그 가운데 우리가 교회의 투쟁으로 증거하는 내용이 바로 유다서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선포하면서 바로 적그리스도에 대한 대적을 우리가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스도에 대한 확증, 미혹자에 대한 경계를 말해주는 것이 바로 유다서다. 그래서 먼저 요한 일서에서 그리스도에 대한 확증이 주어져야 요한 이서와 유다서에서 미혹자를 경계하는 그 대책이 서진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성경은 쭉 이렇게 연결돼서 다 파악을 해야지 유다서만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이거 모든 걸 투쟁해서 승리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사복음서를 다 무장을 해야 돼요.
네.
그래야만이 유다서에서 이 투쟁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다. 이런 걸 생각할 적에 우리가 정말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가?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다. 나의 능력과 나의 재능, 내 지혜 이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은 예수다.
네.
이걸 확실하게 깨달으면서 우리가 이 땅에 보면 땅의 것은 다 실족할 수밖에 없어요. 다 확실한 게 없어요. 존재한다고 해도 뭐가 존재하는 겁니까? 다 존재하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내 눈에서 사라지고 또 이 세상 그대로 있다 할지라도 뭐예요? 내가 이 세상을 떠나야 되고 결국은 온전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영원한 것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그 약속, 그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약속이 오늘 내, 내 영혼의 위로가 되어지고
네. 네.
그리고 내 삶의 위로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늘 주 안에서 아버지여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부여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